안녕하세요. 너랑 나랑 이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건우입니다.
참 기쁜 일들 가운데 선생님과 대담하는 마음이 흥겹습니다. 이런 기분을 한번 흥겹다 하고 표현을 할 텐데요.
음,
세대 차이를 마음껏 즐겨라, 만끽하라 라는 내용이 증보판에 제 눈에는 제일 먼저 띄었습니다.
음,
선생님 만년개구장이라고 제가 어떤 글에서 쓰기도 했고, 그 세대 차이를 마음껏 만끽하라.
음,
정말 힘든 이야기 같은데 말이죠.
음,
선생님의 비결을 저는 늘 유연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세대 간의 차이를 마음껏 만끽하라, 즐겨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도 유연성을 길러라, 이런 차원에서 이해하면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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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런 것도 포함이 되겠죠. 되는데, 이제 세대 간의 갈등이라는 이 얘기는 오래전부터 이제 전해오던 거 아니겠어요?
네.
뭐, 어버이날도 이제 지나고 했으니까, 제일 그 갈등이 심하다면 아버지, 어머니 레벨하고 자녀 레벨하고 이 사이의 갈등이라고 하는 것은 그거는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는 것 같아, 내 생각.
음. 아,
해결할 수 없다는 거는 내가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인정하고 살면은 될 것 같아.
네.
어뢰 그렇다.
아하.
그렇긴 하지만은 여기서부터 출발하면 조금은 개선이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갈등을 없애자가 아니라 갈등은 필연적이다.
그래, 갈등은, 그렇지.
의례 그렇다.
음,
하는 전제에서부터 전제 출발점이 다른 거네요.
그렇지.
네.
그렇다면 풀릴 길이 있는데, 오래 그렇다고 해서 머무르 뿌리면 그거는 영원한 세대 간의 갈등이야.
음흠. 네. 네.
그래서 요즘은 내가 가만히 생각을 해봐요. <clears throat> 어버이날 되면 이제 자녀들이 이제 촌지를 좀 주거든.
아, 그렇지. 네.
주면은 나는 그걸 받아가지고 나만 챙기면 잘 안 줄 것 같아.
네.
그래서 그 돈을 받아서 내가 손자들한테 또 나눠줘.
아, <laughs> 네, 네.
분배를 해주면. 그 자녀들 생각에는 자기들이 우리를 위해서 준 돈이 자기 자녀들한테 환원되거든.
자식에게 받아서 손재. 그러네요.
그러니까 많이 줘. <laughs> 다 나가니까. 근데 이것도 이제 내가 생각한 내 소통 방법인데, 그거 안 주고 내가 줄이 끼고 그거 가지고 뭐 쓸 건 뭐 어디 있어요.
네, 네. 음,
어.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뭐 굉장히 <laughs> 예, 인심을 쏘면 그게 돌아온다는 걸 아니까.
인심 쓰고. 네, 네, 네.
어. 그래서 내가 그 제주도에 그 이동원 선생 제자가 큰 그 감귤 농장을 해요. 두 분 다 사회학과를 나오고 사회학 박사고 그 제주도 출신이고.
네. 음, 네.
근데 그 제주대학에 그 시간 강사로 출강을 오래 했어요.
네, 네.
근데 거기도 뭐 이제 다른 데, 그 뭐 스카이 대학 나온 <laughs> 선생님들이 자주 찾아가고 있으니까
네네. 음,
만년 시간 강사.
아,
그래서 이제 치우고 농장에만 이제 하는데 그분들 아이디어가 참 좋아요.
네네.
그 학교에서는 할 수 없는 말이지. 감귤 사회학을 하겠다.
와, 처음 듣는,
그 창의적이지. 그래서 이제 이동원 선생 제자는 내가 제자 때부터 오래전부터 알았지만 그분 남편은 내가 처음 만났어요.
네.
남편을 만나보니까 아주 짧은 시간에 나하고 대화를 했지만은 자기 아버지와의 갈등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도저히 이해를 못 하겠다는 거예요.
음,
왜 아버지는 저런가?
네.
음. 그래서 사회학을 하게 된 것도 그거 이해하기 위해서 이제 하기 시작했다.
아이고야. 네.
그다음 사회학을 하면서도 심리학을.
음,
그래서 그분하고 대화를 해보니까 아, 이제는 알았다.
아하.
그때부터는 갈등이 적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뭘 알았느냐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는 일본 사람이라.
음, 일본 사람.
제주도 출신의 한국 사람이지만은 사고 체계가 일본 사람이라는 거예요.
네네. 아하, 네네.
그거 정리하고 나니까 갈등이 없어졌더라고.
야, 정말.
응. 아버지를 알았다 그 얘기야.
네네.
그리고 아버지는 어떤 사람이냐면 해군사관학교를 나온 일본 해군 장교야.
네.
음. 그분은 철저한 일본 교육을 받아가지고 일본적인 사고체계를 가지고 경제로 삼고 살았던 사람.
네.
그러니까 통하지 않는 거야.
음,
그래서 아버지는 그런 교육을 받고 그렇게 그렇게 성장한 성격을 가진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나는 가는 게 이제 해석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소통이 잘 되는 거예요.
아하.
어. 이제 그거 마찬가지로 세대 간의 이제 그 이해를 하면 아까 얘기했던 대로 거기서부터 출발, 인정하고 출발하면 해결하는 게 참 쉬운데 그걸 자꾸 밑으로 들어가가지고 완전히 이걸 어떻게 서로 갈등을 해소하는 그걸 찾으니까 각자 이게 주체성이 다르고 말이지.
네네네. 음, 네, 네.
주관이 다른데 이게 소통이 안 된단 말이에요.
음, 음. 네.
그래서 내가 그 자녀들과의 소통도 그런 선에서부터 출발하면 어떻겠는가.
네.
근데 자녀들이 이제 그 노력해 줄 것도 있지만은 우선은 이제 노인이 된 계층들이
네.
자녀들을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음,
이제 그것도 고집할 게 아니라 좀 유연성을 갖고 다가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음.
그래서 그렇게 다가가면 내가 자녀에게 하나 주고 둘을 얻어.
네.
근데 그렇게 다가가지 않고 옛날 걸 내가 고집하면은
음,
둘을 줘도 하나를 못 얻어.
아,
음.
예스.
그래서 지금 대체로 그 청년들이 노인들을 생각하는 개념이 뭔가를 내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두 가지 개념이에요.
네.
둘 다 적이에요.
아, 두 가지 개념인데 둘 다 적이다.
음.
네.
하나는 건강한 노인.
음,
이거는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서 안 비켜주니까 지금 경쟁자야, 사회적인.
<laughs> 야하, 네.
음. 노인 측에서 생각하면 아직 일할 힘이 있는데 이러고 경쟁을 하니까 오너 측에서는 경험이 많은 사람을 데리고 하는 게 낫지 경험이 없는 사람을 경험을 축적시켜가면서 누굴 선택하겠어?
음, 네네네. 음,
그 노인, 건강한 노인을 선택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젊은 사람으로서는 직장을 뺏기는 <laughs> 경쟁자예요.
아, 네. 네. 건재한 경쟁자군요.
그렇지. 그러니까 싫은 거예요.
싫겠네요.
음. 다른 하나는 병상에 누워 있는 거예요.
아하.
병상에 누워 있으면 사회 경제적인 비용이 많이 들어요.
네네.
그 비용은 세금으로 나가요. 그 세금은 누가 또 하나요?
젊은 사람.
젊은 사람들. 그러니까 건강해도 <laughs> 문제고, 침대에 누워도.
문제고, 병들어도 문제고.
음.
네.
그래서 청년들로부터 소외당하는 게 노인이에요.
네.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니까 사실 병들거나 건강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건강하면 너 일자리 뺏는 거고 병들면 네 돈 뺏는 거고.
음, 음, 고, 그러죠. <laughs>
그러니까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다. 고집 부리지 말고 인정하는 데서부터 시작하라.
음, 음, 음.
이 말씀이 오늘 금과 옥조 같은 말씀으로 저는 들리고요.
선생님, 그 하나를 주고 둘을 얻는데 인정하고 들어가면 고집 부리면 둘을 주고도 하나도 못 얻는다 하신 말씀이 아주 명쾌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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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은 사실은 뭐 세대 차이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부부 관계에도 모든 관계에 있어서도 인정하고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다.
아, 그걸 모든 것, 그렇지. 음, 음.
사실 칡나무하고 등나무는 오른쪽으로 감느냐 왼쪽으로 감느냐 계속 그렇게 감으면서 가니까 갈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인정하고 시작하면 하나를 주고 둘을 얻을 수 있다. 이런 인생의 지혜를.
근데 이제 우리가 그런 걸 상담을 하면서 처방을 할 때 대화를 하세요. 그래요.
그렇지요.
말은 너무 쉽잖아요.
예, 그렇지요.
대화가 안 돼요. 대화가.
네.
대화가 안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자기 말만 하기 때문에. <laughs> 예. 그래서 나는 이건 또 말이긴 하지만은 일단은 상대방이 하는 얘기를 인정을 해줘야 돼.
인정을, 네네.
어. 동의하지는 않더라도 저 사람은 저런 얘기를 하는구나 하는 것을 인정을 해줘야 돼.
음, 네네네.
그 인정조차 안 하는 거거든.
음,
인정조차 안 하면 대화가 될 수가 없어요.
네네.
인정을 하고 나서 당신은 그렇게 생각하지만은 내 생각에는 이런 점이 있다. 이러면 그 정도는 들어요.
네네.
자기가 동의하든 동의하지 않든 내가 인정했듯이 내 말을 또 인정하고 들어요.
네네. 네. 음, 음, 음.
서로 인정하고 듣다가 보면 공감하는 게 생긴다.
아, 네.
그러나 인정하지 않고 들으면 공감대는 절대로 형성되지 않아요.
아, 네, 네.
그러니까 말은 쉬워가지고 대화해라 그러지만은 대화는 자기 말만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어, 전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뭐 둘을 주고 하나를 받을 생각으로 해야지.
네네.
그래서 인정하고, 음,
네. 아, 알겠습니다. 마지막에 또 굉장히 주의사항, 단, 갈로 안에 단, <laughs> 하고 대화할 때도 동의하진 않더라도 인정해라.
음, <laughs>
어느 그 언론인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나는 당신의 반대 의견에 동의하지는 않지만 당신이 반대 의견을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내가 인정합니다.
음,
하는 이야기가 선생님 하신 말씀과 부합하는 이야기 같아요.
그렇죠.
네.
그건 똑같은데 나는 당신의 얘기에 동의하지 않지만 하는 걸 앞에 내세워서는 안 돼.
네네.
인정한다는 걸 먼저 내세워야 귀를 기울여요.
먼저 세우고, 네. 예, 이렇게 교통정리까지 또 제대로 딱.
어, 듣고 있을 때 슬쩍 동의하지 않지만 이걸 집어넣어야지.
네, 처음부터 꺼내서.
나는 당신의 얘기에 동의하지 않지만 논리적으로는 맞아요, 그게.
음, 음,
그러면 우리 귀에 머리에 꽂히는 하면은 동의하지 않는다는 그 말이 딱 꽂혀요.
네, 네. 네.
동의하지 않는다는 건데 내가 말할 거 뭐 있어.
네. 선생님 이전에 가르침처럼 일단 말은 기분 나쁘게 하면 끝이다.
그래, 그치. 어,
<laughs> 인정한다는 말로 기분 좋게 하고 그 뒤에 살짝 동의를 덧붙이는.
그럼. 음. 이게 이제 굉장히 사소해요.
네.
사소한데 내가 이제 그 요양 뭐 저기 장애인 보호사하고 또 이제 운전을 해주는 이제 그 내 사위하고 같이 이제 병원을 가요.
예. 네네. 네. 아,
그 처방전을 받잖아요.
네.
그러면 내 사위가 그걸 가지고 그 안과 바로 밑에 약국이야.
네네네.
거기 가서 맨날 사는데 하루는 나보고 잠깐 여기 기다려라 하더니 말이지.
음흠.
막 쫓아서 한 블록 넘어 있는 다른 약국에 가서 그걸 사오는 거야.
네네. 어, 네.
그래서 내가 불러서 물어봐서 이거 바로 밑에 늘 사던 데가 있는데 왜 거기까지 가냐?
음, 네.
얘 기분 나빠 안 간다.
아하.
뭐가 기분 나쁘냐? 듣긴 들었는데 내가 잊어버렸어.
네.
그 약사가 뭐라고 자기 마음에 싫은 소리를 한마디 했나 봐.
네.
그러니까 함부로 멀더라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
아, 아하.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대화라는 거는 아까 내가 얘기했다시피 인정한다는 말을 먼저 해야지 동의하지 않지만 그런 비슷한 얘기를 <laughs> 이 약사가 한 것 같아.
네네. <laughs> 네네네. 그러니까 기분,
그러니까 함부로 넘어라도 그거지 뛰어가다가 <laughs> 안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대화가 안 통한다 이러지만 혼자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해보시면 큰 것 아니에요.
네.
이런 사소한 것이 내 감정을 건드린 거예요.
예.
사소한 것이.
네. 이런 말이 있어서 이 말로 마무리를 할까 하는데 어떤 분이 이런 문구를 저한테 들려줬어요. 사소한 것에 연연하지 마라.
그러지.
모든 것은 다 사소하다. <laughs> 그러니까 정말 그 작은 것에도 큰 원리가 들어있다는 것을 오늘 배우게 됐고, 고집 부리지 말고 인정하라.
그러지. <laughs> 음, 음,
그리고 인정하는 것을 대화로 할 때는 먼저 충분히 인정한 후에 그 뒤에 내 의견을 이야기해도 늦지 않다.
음.
이런 말씀으로 정리를 할까 합니다. 오늘도 찰떡같이 또 말씀해 주셔서 맛있게 음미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신 선생님께 감사드리면서 저는 너랑 나랑의 이서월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